십성은 경우의 수별로 연습을 많이 했고 그 십성을 돌린다고 하죠. 재성의, 관성의, 인성의 비견은 이제부터!
이제부터 환하게 웃어봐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죠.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명리를 사랑하는 김명리입니다. 네, 오늘은 명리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 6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좋은 댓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공부하시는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사주를 풀기 위해 알아야 할 사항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명리 용어들은 한자로 되어 있고 낯설죠. 그리고 우리가 학생 때처럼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보다는 생업과 병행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세월의 영향도 있고요. 그럴수록 학생 때보다 더 효율적으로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연기를 전공했는데요. 공연 연습을 하면서 장면을 반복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외워졌던 부분이 있고, 반대로 유독 자주 틀리거나 깜빡해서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신경 써서 외워야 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노래 가사 중에서도 어떤 부분은 그냥 따라 부르다가 외우게 된 부분이 있고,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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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어떤 부분은 가사가 잘 안 들리거나 잘 안 외워지는 부분이 있죠. 따따따따따따. 사주 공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오행, 천간, 지지, 지장간은 그냥 자주 보고 듣고 쓰면서 알게 되었고, 십성은 경우의 수별로 연습을 많이 했고 그 십성을 돌린다고 하죠. 재성의, 관성의, 인성의 비견은 식상의, 식상의, 식상은 십이운성하고 십이신살, 일반 신살은 자주 써보고 실수한 거 체크하고 반복하면서 익혔어요. 근데 이게 연습을 안 하면 또 실수하고 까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매주 두세 번 정도 쓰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형충파해합 같은 경우는 외워진 부분도 있고 외운 부분도 있고 좀 섞였던 것 같아요. 재작년까지만 해도 이걸 다 외워야겠다라는 생각은 없었는데 프로가 되는 쪽으로 결심하고 역학강사 시험 준비하면서 외웠죠. 꼭 다 외워야만 사주를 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각종 조견표들을 보면서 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표를 보고 해석에 적용하려면 개념을 확실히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반대로 암기를 많이 하고 있어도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그 또한 오류가 생길 수 있을 거고요. 정리할게요. 저처럼 선생님들도 어떤 부분은 자연스럽게 외워진 부분도 있고 어떤 부분은 의도적인 암기가 필요하신 부분이 있을 거예요. 개념을 먼저 이해하는 걸 전제로 선명한 부분과 흐릿한 부분을 정리해 보신 다음에 흐릿한 부분들 위주로 암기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내 눈이 왜 흐릿하지? 암기법은 워낙 다양하고 많지만 직접 써본다거나 본인 목소리로 녹음해서 그걸 반복해서 듣는 것처럼 자기주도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신만의 조견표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연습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명리를 사랑하는 김명리였고요. 선생님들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길 기원합니다. 구독.